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현재 제 점수가 6903점, 100점만 더 올리면 얼티밋 챔피언 다는데 제가 오늘 이 덱으로 얼티밋 챔피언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요 베이비 드래곤 대신에 인드 넣고 쓰는 거 좀 보여드렸는데 마녀하고 암흑마녀가 하도 많아가지고 이번엔 베드를 넣고 쓰고 있어요. 제가 이 덱을 정말 많이 플레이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마스터했거든요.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려볼게요. 자, 킥스의 엑스페드로 프로 선수 걸렸네? 첫 판부터? 이게 점수 올리는 게 여러분들 얼마나 빡센지 아시겠죠? 이게 프로 선수가 그냥 걸려요. 이 선수들도 이 구간에 있는 거 보면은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빡세다는 거거든요. 자, 자이언트 나왔는데 자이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스파키, 두 번째 암흑마녀, 마녀, 뭐 자이 3스펠 덱 이런 덱인데, 자, 일단 반대로 가서 스펠 하나 빼주고, 자, 마녀 나왔죠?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자이언트 덱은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요. 교과서대로 하면 되는데, 아, 잠시만. 다크 프린스 좀 아픈데 이거? 자, 땡겨주고 낚시꾼으로. 자, 이거 광부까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녀만 살면 되거든요. 자, 지금 아, 통나무까지 해골병사 한 마리 붙었고 해돌 들어갑니다. 오케이, 이거 엘릭서 빠졌다. 이거 들어간다. 이거 데미지 들어간다. 자, 감전 아껴주고, 오케이, 한 대 때렸으면 됐어. 자, 이 자이 덱 같은 경우는, 야, 잠시만, 이거 일단 막아야 돼. 앞에서 막아줘야 돼. 저 광부한테 타겟팅 잡히는 순간 끝납니다, 게임. 베드 그래서 일부러 좀 앞에 나와가지고, 아, 잠시만, 야, 이거 암흑마녀 진짜 너무 좋아졌어. 이 베드로 막은 게 막은 게 아닙니다. 말도 안 되죠. 아니, 무슨 베드로 막았는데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이 자이언트 덱 같은 경우 어떻게 막냐. 이 자이 3스펠은 무조건 메가나이트를 내면 안 됩니다. 무조건 메가나이트를 상대방 자이언트 뒤에 있는 유닛한테 떨어뜨려 놔야 돼요. 그리고 저 자이언트를 마녀로 막거나, 마녀로 막을 때 상대방이 독마법을 쓴다 이러면은 이 낚시꾼을 이용해서 킹타워를 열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독마법이 떨어지면은 낚시꾼으로 킹타워 열어줌과 동시에 상대방 뒤에 있는 유닛들한테 이제 메가나이트로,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메가나이트 놓고 뒤에 유닛 먼저 잘라주고 낚시꾼으로 킹타워 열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돼요. 열리니 이거? 아우, 야, 이거 안 열렸어. 야, 잠시만. 야, 마녀가 너무 열심히 때려가지고. 아, 그리고 메가나이트가 마녀를 못 쳤죠. 자, 이거 들어가죠. 광부 들어가고 해돌까지 감전 빠졌죠? 자, 바로 들어가야 돼. 지금 타이밍 잡았어. 타이밍 잡았어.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해골 돌격병. 아우, 제발. 아우, 야, 이거 봐. 3스펠이라서 감전통나무 독이라서 지금 좀 빡세거든요. 이 덱이 좀 빡세긴 한데 뭐 엄청 불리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마녀 놓고 독마법 쓰려나? 자, 낚시꾼으로 땡겨줍니다. 낚시꾼으로 자이언트 땡겨주고, 자이언트만 막으면은, 아, 잠시만, 야, 이거 야, 끝나겠는데 이거? 자, 광부 놓고 들어가자. 이거 무조건 뽀개야 돼. 무조건 뽀개야 돼. 무조건. 오케이, 됐어. 뽀개고. 자, 이러면 유리하죠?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메가나이트 가운데 센터 들어가고, 상대 엘릭서 많이 빠졌어요. 자, 마녀만 살면은 오케이, 해골병사 살았고 끝났죠? 끝났고 못 막아 이거. 아, 저 자이언트 3스펠 덱이 진짜 은근히 빡셉니다. 엄청 빡세가지고 저 덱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이 구간에. 제가 말씀드린 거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메가나이트는 무조건 후속 유닛 위에다 떨어뜨려줘야 된다는 거. 미리 꺼내면 그냥 게임 터집니다. 자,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한국분이시네. 점수 높고. 자, 이렇게 패가 들면은 해골돌격병을 내도 되지만 안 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그냥 내면은 상대방 스펠 빼고 그냥 끝이에요. 감전이나 통나무에 막히기 때문에 조금 효율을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낚시꾼 먼저 내주고, 이렇게 광부가 있을 때 광부 들어가면서 해골돌격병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일단 무덤인가? 무덤 냄새 나죠? 이 라바인 줄 알았는데 기사 나온 거 보고 무덤이라고 지금 생각이 들고 무덤 맞네요. 자, 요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베드야, 좀 잘 좀 쳐봐라, 야, 이거. 자, 마녀 놓고. 무덤 맞죠, 이거? 야, 이렇게 들어온다고? 잠시만, 이거 막으면 돼. 막으면 독까지 뺐어. 야, 이거는 이득이야, 이득. 이거 상대방 엘릭서 많이 뺐습니다. 엄청 많이 뺐어요. 자, 거기다 마녀까지 살았고. 자, 광부 들어가자. 광부까지 들어가고. 자, 바통 빠졌으니까 이거 박쥐 못 막거든요? 바통이라서 못 막아요, 이거. 오케이, 게임 터졌죠? 토네이도도 빠졌고, 이거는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자, 기다렸다가 상대방 꺼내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 오케이, 얼법 빠졌으면 들어가도 돼. 지금 저 얼법도 가까스로 낸 거예요. 엘릭서 없어가지고 겨우겨우 낸 건데 그때 이렇게 들어가면 못 막죠. 그러니까 상대방 엘릭서 빠지는 거 보고 그때 들어가도 안 늦습니다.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어차피 엘릭서가 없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무덤도 못 들어와요. 엘릭서 없어가지고. 들어오네? 이걸 들어온다고? 이거 들어오면 게임 터지죠. 왜냐면은 상대방이 지금 엘릭서가 없습니다. 이거 독마법도 못 써요. 독마법 쓰는 순간에 엘릭서 0이에요. 0. 독마법 쓰나? 쓰나? 못 쓰죠? 아, 쓰네. 자, 그럼 지금 상대방 엘릭서 0이고 저랑 5 엘릭서 차이 납니다. 지금 엄청 차이 나죠? 자, 이 5 엘릭서 차이가 나는데 이때 공격 한번 들어가면은 이거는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헤돌 놓고 지금 엘릭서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거기 때문에. 야, 근데 이거 잘 막는데? 지금 킹타워가 열려가지고. 자, 일단 이 무덤 덱은 어떻게 상대하냐? 무덤 덱이 사실 상성이 되게 불리합니다. 제가 쓰는 덱이 무덤을 원래 못 이겨요. 근데 지금 저분이 조금 무리해가지고, 자, 무덤 어떻게 막냐면은 박쥐로 무덤을 막아주고 앞에서 메가나이트로 끊어줍니다. 자, 왜 그렇게 하냐면은 상대방이 무덤 쓰기 위해서 유닛을 하나 집어넣을 거예요. 그걸 메가나이트로 커트하고 박쥐를 꺼내서 막으면은 상대방이 박쥐에다가 독마법을 쓰는 순간 게임이 터집니다. 난 2코스트 뺐는데 거기다 4코스트 빼면 게임 터지죠. 그리고 메가나이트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 플레이하면은 끝났죠, 게임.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
막니? 이거 막았나? 이걸 막는다고? 자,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해골돌격병. 이거 근데 못 막아도 끝나는 게, 이렇게 공격하면은 상대방이 무덤 못 써요. 왼쪽에 무덤 못 씁니다. 그쵸, 못 쓰죠? 이거 막느라 지금 정신없어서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무덤은 박쥐로 막아주고 들어오는 유닛을 메가나이트로 커트해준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무덤을 마녀로 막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녀로 막는 것보다 박쥐로 막는 게 훨씬 좋아요. 보통 무덤 같은 경우가 이제 감전이나 눈덩이 이런 게 없는 그냥 독마법, 토네이도, 무덤 3스펠 덱이기 때문에. 자, 광부 해돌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가면 광부 먼저 보내줘야 돼요, 반드시. 야, 이거 잠시만. 기블린통이니 이거? 자, 이거 이거 기블린통 같다. 자, 기블린통 상성 일단 안 좋습니다. 못 이겨요. 이 메가나이트 덱이 지금 보시면은 고블린통을 막을 만한 그 카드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막을 만한 카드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상대방, 야, 이거 메가나이트 앞에 떨어뜨리고 이거 빨리 잡아야 돼. 박쥐로 막아주고. 이 박쥐로 막는 게 거의 최선이거든요. 피해 없이 막는 거. 이거 인페르노 타워 나오면은, 자, 광부 들어가고, 자, 감전대기. 아, 야, 얘 토블린이구나. 얘 인페 없다. 인페 없어, 인페 없어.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 기회야, 기회. 이런 식으로. 아, 야, 잠시만. 이거 오른쪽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이거. 아, 나 킹타워로 갈 줄 모르고 메가나이트 이거 왼쪽으로 달릴 줄 알았는데, 와, 야, 이거 오른쪽으로 해골돌격병 들어갔으면 데미지 엄청나게 들어갔을 텐데 좀 아쉽고. 자, 일단 킹타워까지 열렸습니다. 자, 이 기블린통 어떻게 상대하냐. 이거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맞아주고 메가나이트로 공격을 가야 되는데, 이게 보통 원래 기블린통은 그 인페르노 타워가 있거든요. 근데 인페르노 타워 있으면은 진짜 못 뚫습니다. 거의 저는 기블린통을 이긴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토블린통이라서 좀 할만할 것 같아. 그러니까 기블린통 인페르노는 상성이 좀 불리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기는 거 정말 힘들어요. 그 인페르노를 뚫을 만한 스펠이 없어서. 그래도 만약에 인페르노 기블린이 걸렸다 그러면은 메가나이트로 고블린통을 한번 수비하고 유닛 한번 쫙 모아서 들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 프린세스를 광부로 잘라주고 앞에 기사 떨어뜨리는 거를 그 낚시꾼으로 끌어가지고 그 땡겨주고 이런 식으로 막 진짜 화려한 플레이가 아다리가 딱딱 맞아야 되는데, 자, 일단 마녀로 막아주고. 아, 이거 봐, 이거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자, 메가나이트 들어가겠습니다, 앞으로. 자, 마녀 살려줘야 되니까. 아, 야, 잠시만, 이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토네이도 나올라나? 야, 이거 제발 좀만. 아, 야, 아, 야, 이거 너무 무리했다. 이거 지금 여기서 유효타를 못 넣으면은 고블린통에 저는 계속 유효타를 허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일단 계속 손해를 봐가지고. 자, 마녀 놓고, 이거 지금 위치 중요해요. 마녀 위치도 로켓에 안 맞는 위치입니다, 여기. 이런 거 잘 생각해서 놔야 돼요. 뒤에서부터 냈다가 로켓에 아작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마녀 뒤에서 놓지 말고. 자, 메가나이트 떨어뜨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깔끔했다. 광부로 푸세 잘라주고. 자, 기사 떨어뜨릴 거야. 100% 기사 나오는데, 그 기사를 빨리 잘라줘야 되거든요. 자, 낚시꾼으로 기사 땡겨줍니다. 오우, 야. 야, 저기다 놓는다고? 야, 난 센터에다 놓을 줄 알고 지금 낚시꾼 들어간 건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광부까지. 박쥐 못 맞고, 제발, 제발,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야, 이걸 이겼다리. 기블린통 원래 빡셉니다. 아, 트레이너 크리스 얘도 프로 선수인데 프로 왜 이렇게 많냐? 지금 제 덱으로 못 이기는 덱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석궁 못 이깁니다. 두 번째 라바 못 이깁니다. 진짜 라바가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감전에 박쥐 죽고 독마법에 마녀 당하고 하면은 그 벌룬을 막을 수가 없어요. 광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 지금 해골돌격병, 아, 패순환 시켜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지금 패순환 시키려고 낸 겁니다. 스펠 빼겠죠? 이걸 한 대, 오케이, 이걸 한 대 친다고? 자, 마녀 놓고, 아, 야, 또 자이 3스펠이다. 이거 이 덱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덱 어떻게 상대하는지. 자이언트는 이렇게 마녀 같은 걸로 냅두고, 아, 근데 저거 뭐냐, 저거? 와, 낚시꾼. 아, 야, 잠시만, 이거 좀 꼬였다. 이게 마녀가 절로 끌려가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거 데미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자, 광부 3스펠 자이 덱이에요. 자, 이 덱 같은 경우 일단 광부 놓고 해돌 반대편 뺍니다. 이거 못 막을 텐데. 못 막죠? 못 막죠, 이거? 막네. 자, 상대방 2스펠 뺐어요. 그 감전이랑 통나무 빠졌기 때문에 독마법밖에 없고, 독마법밖에 없으면 일단 마녀가 죽진 않습니다. 죽진 않지만 자이언트가 붙을 때 데미지가 무조건 들어가가지고 이게 좋지가 않아요. 자, 기다려. 마녀 절대 먼저 꺼내지 말고 낚시꾼도 아껴줍니다. 낚시꾼으로 지금 킹타워를 열어줘야 되는데, 야, 이거 아까 열었어야 되거든요, 사실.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다른 상황이라서 이거 지금 낚시꾼으로 킹타워 여는 게, 야, 이거 자이언트 안 나오나? 자이언트 안 나오면은 들어갑니다. 자, 마녀만 잘라줘도 메가나이트가 활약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마녀 살죠. 이거 독마법 하나에 안 죽습니다. 자, 들어가자. 아, 감전 떨어지니 이거? 자, 낚시꾼으로 이 3스펠 덱이 이래서 짜증난다니까요. 이게 각이 안 나와. 한 대, 아우, 야. 자, 반대쪽 들어갑니다. 반대쪽 대기 타면서 엘릭서 안 빼냐? 아, 그냥 맞네. 엘릭서 빼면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냥 맞아버리고. 야, 이거는 알고 있었어. 광부 들어감과 동시에 그냥 바로 저기 앞에다 뽑아버리네. 자, 이거 막아주고. 아, 잠시만, 마녀 이거 오른쪽에다 놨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자, 이거 일단 베드 놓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위에다가 떨어뜨리고 낚시꾼으로 킹타 열어야 돼요. 낚시꾼으로 킹타 열어주고, 그렇지, 킹타 열어주고. 야, 저거 빨리 광부만. 아우, 야, 아픈데? 494. 자, 오른쪽 난리 났죠? 자, 오른쪽 들어갑니다. 왼쪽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오른쪽 들어가면서 데미지 들어가지? 데미지? 게임 끝났죠? 오케이, 나이스. 상대방이 메가나이트를 막지를 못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마녀를 잘라주면서 거의 풀피인 상태로 메가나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방은 자이언트까지 잘리고 마녀까지 잘려가지고 역공 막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줘야 됩니다. 이거 막지 이거? 이거 못 막아도 왼쪽 무조건 부셔요 제가. 자, 보시면은 지금 6992점 한 판 남았습니다. 얼티밋 챔피언까지 한 판 남았는데, 야 제발 좀 이기자 제발. 야 이거 진짜 얼티밋이 가기가 <laughs> 여러분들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시즌이 조금 한 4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지금 얼티밋 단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좀 빡세요. 매칭도 안 잡히네 이거. 매칭 안 잡히는 거 실화니 이거? 잡혔고, 자 초집중 갑니다. 초집중. 야 7076 점수 높다 얘. 얘 먹으면 무조건 얼티밋 가는데 뭐 얘 아니어도 무조건 한 판만 이기면 얼티밋이거든요. 자 이거 지금 해골돌격병 꺼내기도 좀 애매한 게, 자 베드 놓고, 아 이거 감전 써야 될 것 같다. 이거 감전 써야 돼. 이거 왜냐면 앞에 뭐 들어올 수도 있어서 지금 대기하는 겁니다. 제가 왼쪽에 해돌이랑 광고 안 들어갔죠 일부러. 뭐 떨어질 수도 있어서. 잠시만요. 이거 패틀렘, 아 이거 패틀렘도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게 패틀렘이 왜 힘드냐면 일단 메가나이트라서 힘들고, 패틀렘을 이기려면은 낚시꾼 활용을 기가 막히게 해줘야 돼요. 자 왼쪽에 들어가서 엘릭서 빼주고, 좀 엘릭서 빼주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안 막는다고? 낚시꾼으로 땡기고 박쥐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막아야 되는데 감정같이 쓰고, 자 이거 막긴 막습니다. 막긴 막는데 상대방도 지금 아 빡세게 들어온다. 잘한다 잘해. 내 엘릭서 없다는 거 알고 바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체력 거의 비슷하죠. 엘릭서도 지금 제가 한 1 정도 더 뒤처질 겁니다. 그렇게 차이 안 나요. 1, 2 정도 차이 날 거고, 아 여기서 지금 또 마녀를 빼면은 좋지가 않은 게 엘릭서 5코스트가 빠지는 거라. 어우 야 감정까지 센스가 좋네. 자 일단 엘릭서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야 엇갈렸다 엇갈렸다. 이거 못 막아. 상대방도 못 막고, 아까 감전 빠졌기 때문에 박쥐로 막아주면 개꿀. 좋았어. 나는 막고 상대방은 못 막죠. 자 저거 100이 남은 거는 사실 부쉈다고 봐야 돼요. 자 이 시간 좀 계산해보자. 이거 버텨지냐? 지금 독마법 3방, 독마법 3방에 감전 한두 방이면 제 타워가 부서질 체력이거든요. 자 1분 정도 남았는데 이거 지금 상황 봐가지고 수비할지 아니면 이크라운 싸움 갈지 결정해야 돼요. 자 낚시꾼 먼저 꺼내준 다음에 페카 먼저 땡겨주겠습니다. 페카 앞에서 먼저 땡겨주고 뒤에 메가나이트로 후속 유닛 잘라주고 먼저 녹여줄게요. 독마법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마녀를 앞에다가 일부러 독마법이랑 같이 안 맞게. 자자자 이거만 잘 막으면은, 자자 메가나이트 기다렸다가 떨어뜨리고, 독마법 안 쓴다. 독마법 안 쓴다. 이거 시간 없다. 이렇게 되면은 수비할 수 있어요. 자, 상대방이 지금 독마법 안 쓰고 있는데 지금 무리하지 않는 거죠. 이거 수비하는 걸로 전략 바꾸겠습니다. 자, 낚시꾼 꺼내주고 독마법 빠지지만 시간이 없어요. 이거는 독마법 3번 써야지 부서지는 체력이라 한 대도 안 맞는다는 마인드로 해돌 꺼내주고 한 대도 안 맞는다는 마인드. 한 대도 안 맞으면 이겨요. 광부 써주고. 좋았어요. ultimate 보내줘 제발. Ultimate 가자. 박쥐로 막아줍니다. 왼쪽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건데 이거는 그냥 뭐 맞아줘도 타워 지킬 수 있어요. 끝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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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꾼 놓고, 자, 마녀까지 놓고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해돌 놓고 막으면 이겨요. 오케이, nice. Ultimate 고맙다 친구야. 자, 독마법을 어차피 3번을 못 쓰는 그 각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우주방어 들어간 거예요. 판단력 제대로 먹혔죠. 자, 이렇게 얼티밋 챔피언 드디어 찍었는데, 야, 이거 지금 점수가 몇이야? 점수가 7029점, 등수는 487등. 제가 마지막에 점수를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등수도 굉장히 높은 편인데, 어쨌든 이번 시즌 무덤 안 쓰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메가나이트 해골 돌격병 덱으로 ultimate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 덱 꼭 한번 써보세요. 엘골 게이득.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